싸늘한 그 느낌이 처음이라서.
없나? 일로 가야겠다. 어윤아씨, 셋째 날 트레킹 시작.
둘째, 셋째 날이구나. 셋째 날 트레킹 시작합니다. 오늘은 도바토까지 갈 거고요. 한 7km 정도 된다고 합니다. 내비상에는 한 5시간 찍히는데 저는 9시간 예상합니다. 벌써 힘이 듭니다.
뭐 어차피
출발한 지 한 1, 2분밖에 안 됐는데 나 벌써 힘이 너무 든데?
오르막이라서 시작부터 밥 먹고 또 얼마 안 됐잖아.
응. 아무튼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화이팅!
완전!
오픈 유지 아니야?
맞아.
이제 자연인이 됐구나.
코나 땀이나 뭐 씨. 나오는 데면 다르지.
누구 내려온다.
아니 데이비드 물병 이게 좀 새.
지금
조금씩 세더라고요. 그거.
지금 걸은 지 한 40분? 45분?
45분.
걸은 지 40분, 45분인데 그래도 푼일보다 낫습니다.
그치?
예. 어제는 진짜 너무 힘들었는데 오늘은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근데 힘듭니다. 엄마, 아빠, 언니 보고 싶다.
해병대 캠프야?
아, 나한테는 이거 진짜 극한 체험이라고. <laughs> 살면서 이런 산행을 해본 적이 없으니까.
설악산이 이거보다 힘들걸?
나 설악산도 그 흔들바위까지밖에 안 갔어. 아, 아니다. 울산바위.
바위까지 가면 힘든 거 아니야?
다 간 건데?
그때는 잠깐이잖아. 하루, 하루, 하루 딱 갔다 오면 되잖아.
그러니까 왜 가자 그랬어? 말렸어야지.
내가 가자고 했어? 너가 가자 했잖아.
누나가 그랬잖아.
똑같아. 이 세 명이서. <laughs>
누나가 그래 가자 그러면서 누나가
아, 옆에서 계속 바람을 넣으니까 석용이는 막 그 장화 신은 눈, 고양이 눈을 하고 가자 이래가지고.
나는 그런 눈을 뜰 수가 없어요.
손은.
눈을 왜 손흥 깰맨키로 떠요?
정하시는 손. <laughs>
그래가지고 내가 거기 넘어가서 에이, 힘들어봐야 얼마나 힘들겠냐 했는데 어우 진짜 힘드네.
이 길을 5시간 더 가야 돼.
아, 춥다. 빨리 가자.
할 수 있습니다.
그치? 할 수 있다.
여기서 울레리까지 걸어서 내려가는 것보다 올라가는 게 나을 거야.
나 가방이 없어서 옷도 못 꺼내.
끝. 안 힘들어?
힘들지?
3.2km 남았어.
어?
3.2.
많이 왔네?
그러게.
생각보다 많이 왔네, 생각보다.
우리 점심 먹는 거?
도착.
이사르?
Yeah, Isaru, yeah.
이사르에서 점심 식사를 할 겁니다.
오케이.
몇 킬로?
여기서 이사르? 1.7?
1.7?
Isaru is here. One guest house is closed.
응?
아,
Isaru, Mesaru is up there.
응?
Isaru to we go 40 minutes.
From here? From here 40 minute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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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At the close hotel.
도바토?
No, no, maybe.
이사르 to 도바토 14 minutes?
No, no, no. Maybe only here up there.
아하.
응,
Maybe 1 hour. Isaru.
아, 오케이.
응.
Next place where?
Yeah, next place.
그래도 아직까지 저세상 컨디션은 아닙니다.
Next place.
체력이 늘었어.
좋습니다.
다시 고고. 이제 석용이가 하던 것까지 따라하네. <laughs>
점점 미쳐가고 있어.
옆으로 지나갈게 우리.
야, 빨리 가. 메뉴.
Menu.
일단 따뜻한 차 한 잔 먼저 먹고.
First is lunch. Order.
티 뭐? 또 honey lemon ginger?
중간 휴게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Honey lemon ginger?
오케이, honey lemon ginger로. Honey lemon ginger 괜찮죠?
네. 중간에 고비가 있었습니다. 가방을 넘겼어요. 한 걸음 한 걸음마다 할 수
프라이드 하나, fried potato 하나.
아, potato 이제 지겨워. 나 이제 또 감자 지겨워지고 있어.
있다 이러고 혼자 속으로 그러고 왔어.
아, 그래요?
맛있겠어요.
오.
산신령이십니까? 산신령이십니까?
원피스 gear third.
अब त
덤벼라.
아무튼 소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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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lt please.
볶음밥, 볶음면,
Salt 여기 없어. 어.
라면, 뚝바, 맥스도 뚝바지 이거.
아, 나 뚝바 시킬 때마다 망하네.
쌀 plain rice, apple pie, and 뚝바 again.
Plain rice, apple pie.
뚝바 하나 먹자.
맛있겠어요. 이것도 먹어.
어!
어?
애플파이 맛있겠다.
아, 소금 간 하니까 너무 많이 됐어.
밥 괜찮아.
잠시만요.
내 우비랑
날씨가 지금 너무 안 좋아.
फोन गर्नु पर्ला होला नि,
그거 밖에서 잠겼어.
응?
절로 나가야 돼. 저 밖에 잠겨있더라.
यही छ होला होइन, भावना छैन नि होला नि धेरै।
파이팅이야.
안전에 이상이 없는 선에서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1시간 반? 2시간? 2시간.
2시간 뒤에 만나요. 현재 시간 1시 9분입니다.
39분.
설국이다.
설국이라고?
설국.
어. 데이비드 뭐해?
조난자 발견.
조난자 발견! 조난자 발견!
아씨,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아저씨가 아이젠 다시 신고 있어 위에서.
아이.
어디 갔나 했더니 뻘짓하고 있었네. <laughs> 엎드려서.
가랭구름.
아, 이렇게 촬영하기 전에 욕하지 마요.
다 왔다. 다 왔다.
동영상이야? 오케이.
가래구름이다.
아 진짜.
야, 나 이렇게 해서 찍어줘.
오.
나 아까 그 너무 패션 테러리스트였어. 정말 리얼.
아, 뭐 패션이에요 여기 와갖고.
지금도 패션 테러리스트.
오현아 씨.
빨리 올라가. 소감 어떠신지 한번 한 말씀 해주시죠.
소감이요. 중간에 눈보라가 너무 쳐가지고.
야, 너 조용히 해.
아 뭐야, 본인 소감이야?
저희가 먼저 동영상 찍고 있었는데요.
진짜
알겠어, 그럼 너 기다려.
자, 데이빗, 나 이거 한 번만 찍어주세요.
오디오 겹치지 않게. 어르신 오디오 겹친단 말이죠 지금. 예?
어휴.
찍어주세요, 데이빗.
오빠 좀 이따 찍어.
응, 괜찮아?
제가 찍어드릴게요 사진.
간다.
다 자르면 돼.
여기 한번 누워볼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누우면
일단 평거 한번 찍고.
왔다.
간다.
도바토에 도착을 했습니다.
현재 시간이
오케이, 그리고 누워요.
현재 시간
하나, 둘.
그게 뭐야?
괜찮아.
2시 21분, 1시간 12분가량 걸렸습니다.
고생했다. 그렇게 있어봐요. 아, 잘 걸었네.
눈이 내리는데 막 엄청난 정도는 아니고요.
오케이, 됐어요.
오케이, 너도 볼래?
맞아.
아니요, 저는 여기 찍을게요.
이거 보이나? 이렇게 하면?
여기 서서.
이걸 빌려줄게.
한 30분 더 갔으면 죽을 뻔했는데
자,
이거 안 쓴 게 낫죠, 근데.
이제 괜찮습니다.
이게
일단 쉬러 가보겠습니다.
지금 약간 그 쓴 게
뿅.
쓴 게 더 나아.
그죠.
에?
이거 쓴 게 더 나아.
쓴 게 더 낫다고요?
아, 왜 이렇게 늦습니까, 진짜.
야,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데.
여기서 15분 동안 쭈그리고 앉아 있었어.
그래?
난 15분 동안 개고생했어.
아, 들어갈 때 불이라도 좀 틀어놓고.
저기 애들이 자리 다 털었어.